한라산을 중심으로 드넓게 펼쳐지는 오름군락. 봉긋봉긋 물결치며 끊어질 듯 이어져 있는 제주의 오름들. 비슷한 듯 하지만 어느 것 하나 똑같은 것 없이 저마다 다른 모습입니다. 보는 방향에 따라서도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죠. 바다 위에 우뚝 솟아있는 일출봉. 한라산 중턱 하늘을 찌를 듯이 높게 솟아있는 오름. 정상의 아름다운 호수를 품고 있는 오름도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설문대 할망이 제주를 만들 때 치마에 난 구멍 사이로 흙이 군데군데 떨어져 만들어진 것이 오름이라고 전해집니다. 화산 활동으로 생겨난 기생화산인 오름. 현재 제주도 내에는 360여 개의 오름이 있습니다. 오름은 제주 사람들의 오랜 생활 터전입니다. 오름 기슭에서 화전을 일구고 오름 곳곳에서 먹을 것을 얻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목재며 땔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름은 굵직굵직한 역사의 소용돌이를 지켜봐온 산증인입니다. 일제 때 오름 곳곳에 만들어진 군사 요새들. 4.3 사건 때에는 죽음으로부터 제주도민들의 생명을 보호해준 고마운 은신처이기도 했습니다. 오름 자락에서 태어나 오름과 함께 살다 오름의 품 안으로 돌아가는 제주 사람들. 제주 사람들에게 있어 오름 자락은 영혼의 안식처였습니다. 봉긋한 오름 모양을 닮은 무덤. 무덤 주변으로는 산담을 쌓았습니다.
산담은 산과 들에 방목돼 있는 가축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산불이 났을 때 묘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담에는 제주 사람들의 생과 사에 대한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망자의 마당인 산담 안. 산담 모퉁이에 망자의 영혼이 드나드는 문을 만들었습니다. 시문 혹은 신문이라 부르죠. 그리고 망자의 영혼이 다니는 길인 올레도 만들었습니다. 신분에 따라 다양한 석상을 세웠는데 문인석과 무인석, 동자석 등은 망자의 벗이 됐죠. 조상 모시기에 유별했던 제주 사람들. 오름 자락에 모시지 못하는 경우에는 밭머리에 묘를 만들어 일상도 조상과 함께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1702년 제주 목사로 부임했던 이형상이 쓴 남한방문에도 기록돼 있습니다. 제주 사람들의 생사고락을 함께 해온 제주의 오름. 오름은 곧 제주입니다.